이제 제가 이제 말씀드린 대로 저기 전설 인형이 좀 많이 지금 필요한 상황이잖아요. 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제가 과금을 해가지고 요 전설 인형 각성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 자, 요정숲 가가지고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요즘에 여기 요정족 숲이 그래도 기운이 나쁘지가 않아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네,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아, 딱 요 자리다. 펑거스 여기야, 여기. 제가 원래 그동안 이제 변신팩을 좀 많이 깠죠. 자, 오늘은 저 인형팩으로 갈 겁니다, 형님들. 자, 일단 요 물량으로 오늘 해볼 거는 전설인형 각성을 한번 해볼 겁니다. 전설인형 각성 지난번에도 이트 실패했는데 오늘은 꼭 도전을 해서 성공할 수 있게끔 화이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물량이면은 각성 그래도 한 이트 정도는 되겠지? 많은 분들이 왜 지금 오거킹을 각성을 안하고 데몬을 각성을 하냐라고 이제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데, 물론 뭐 오킹 사냥만 하는 입장에서는 오킹이 좀 더 좋은데 유사시에 쓸 수 있는 인형 데몬이 그래도 괜찮기 때문에 뭐 요것도 각성을 하면은 뭐 STR 2개 올라가고 하니까 요것도 뭐 나쁘진 않습니다. 여기서 일단은 이트를 각성을 하려면은 영웅 인형 2개, 그 다음에 희귀 인형이 총 22개가 필요하거든요. 아니 근데 이게 그런 건 있어. 그냥 뭔가 내가 느낀 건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뭐 오만의 탑이나 뭐 이렇게 다른 캐릭터를 지나가는 거 보면은 그 오거킹 각성되어 있는 캐릭은 그렇게 안 세 보이거든? 근데 나는 왠지 모르게 데몬 각성되어 있는 캐릭은 뭔가 세 보여. 뭔가 그 포스가 있다 그래야 되나? 뭔 말인지 알죠, 형님들? 자, 최상급 14개 일단은 준비되어 있고요. 가보자고. 야, 여기서 그냥 저기 알비노 데몬 같은 거 자연산 하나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 그럼 진짜 각성 안 해도 되는데. 자, 좌측 하단 최소희귀 좌측 하단 흑장로. 오, 그렇지. 뭐야, 바포메트. 매트. 자, 그래도 좀 이른 시간에 바포메트가 하나 지금 나왔습니다. 좋아요. 그래, 이렇게 나와야지. 자, 우측 상단도 최소희귀입니다. 우측 상단. 근데 영웅이 없다. 이러면 희귀네, 이거는. 자, 일단 라라 나왔고요. 한번 나갔다가, 자, 이제 남은 개수 6개거든요. 아, 이 상태로 가면은 이트 못할 것 같은데?
오, 그렇지! 샤스케 좋습니다. 야, 이러면은 이제 희귀만 좀 잘 나오면은 되겠다, 형님들. 영웅은 지금 딱 2개 나왔거든요? 제 예상대로. 지금 엄청 빨리 까고 있는데. 그렇지! 리치까지! 야, 오늘 이거 뭐야. 영웅 잘 나온다. 자, 이러면은 벌써 영웅 인형 3개면은 선방했는데? 오, 뭐야! 야, 오늘 영웅 인형 뭐냐, 이거. <laughs> 호! 이거지! 야, 진짜 제가 오랜만에 인형팩을 까는데 인형팩에서 이렇게 보상을 받네요. 아, 일단 너무 좋습니다. 4개 좋구요. 근데 이러면은 지금 그 영웅 인형이 4개가 나왔잖아. 솔직히 4개까지는 나올 줄 몰랐거든요. 아, 이러면은 그냥 전설을 갈까? 전설 1트하고 각성을 가자. 아, 전설 1트 하면 하나가 나오니까 그 남은 걸로. 야, 저 형님 똑똑하네. 야, 형님 뭐 4년째 나왔습니까? 오, 머리가 되게 똑똑하시네, 저 형님. 자, 좋습니다. 그러면요, 여기서 형님들, 여기서 말씀드린 대로 일단은 전설 인형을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남은 걸로 저기 각성을 한번 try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각성도 각성이지만 여기서 그냥 한 방에 전설이 뜨는 게 어떻게 보면은 장기적으로는 더 좋을 수가 있습니다. 합성 시작. 중복도 좋고요. 그냥 아무거나 저기 보라색 번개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3, 2, 1. 결과는 갑니다. 아우 씨, 알비노 데몬, 아니 뭐야, 알비노 피닉스 있는데. 아, 나 진짜. 아, 괜찮아. 어차피 그냥 저기 꽁으로 뭐 전설 인형 한번 도전했다 생각하면 되니까. 자, 괜찮아요. 여기서 저기 뭐야, 각성만 성공을 하면은 그래도 오늘 제 바램은 이루어지는 겁니다. 자, 갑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12.44%. 자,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각성 시작. 갑니다. 딱! 자, 느낌이 좋습니다. 왠지 이 각성만큼에서는 저를 기쁘게 할 것 같습니다. 3, 2, 1. 결과는 와! <laughs> 가자! <laughs> 호! 이거지! 아, 데몬 각성! 나이스! <laughs> 아, 우리 형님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 우리 형님 누님들 덕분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개같네.
아이, 뭘 개같아, 개같기는. <laughs> 아, 드디어 각성 가져간다. 요러면은 전설인형 실패한 거 오히려 잘 됐습니다. 이제 앞으로 데몬 끌고 다녀가지고 뭐 경험치라든지 보너스 이런 게 더 있기 때문에 리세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다 형님 누님들.
야, 데몬 각성하니까 캐릭 졸라 세 보이지 않나요, 형님들? <laughs> 드디어 성공했다.
김상수님 슈퍼채팅 2,000원
자, 여기서 보너스 스테이지로 자, 전설 변신 한번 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진짜 이것까지 나와주면은 너무 행복한 8월 8일에 밤이 될 것 같습니다. 야, 오늘 그냥 죽어보자. 오늘 그냥 오늘 그냥 다 가져가자. 자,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갑니다. 이번에도 가자! 아, 다 주진 않네요. 괜찮아. 자, 일단은 필리아 요러면은 좀 아쉽게 됐고요. 아, 잠깐만. 그러면은 자, 하나 더 있어요, 형님들. 자, 비상금 털겠습니다. 비상금.
김상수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아, 상순이 또 감사합니다.
마른 오징어 즙짜기.
비상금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그냥 죽어보자 오늘. 자, 두 개 또 추가했어요. 이러면은 자, 그러면은 벌써 오늘의 전설도전 세 번째죠. 첫 번째는 솔직하게 욕심이 없었다면은 이 두 번째 전설 변신은 조금 욕심이 있습니다. 뭐가 나오든 그냥 바로바로 확정할 건데 뭐 컬렉도 좋고요, 중복도 좋고 그냥 아무거나 아무거나 하나만 쳤으면 좋겠습니다. 자, 갑니다. 두 번째 도전 합성 시작. 3, 2, 1. 세 번째 전설 도전. 이번에는 갑니다. 아, 씨, 야, 이거 안 주네. 야, 이거 그냥 번개만 쳤으면은 그냥 다 중복이었거든요. 아, 그래도 뭐 오늘 뭐 전설 변신 이틀 실패했는데, 예, 데몬각성이면은 뭐 만족하지 뭐. 아, 괜찮습니다. 뭐 요 정도면은 뭐 그럴 수 있어. 야, 나 진짜 이거 데몬 각성돼 있어서 조금 세 보이는데? 아닌가? 나만 그렇게 생각하나?